자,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너무 많아요. 근데 그 문제가 터지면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 잘못했나 막 색출을 해. 그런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막, 막 중구난방으로 문제 해결법을 막 냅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고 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또 누구 탓이냐고. 이게 반복돼요. 그런 식으로는 문제 해결이 안 돼요. 이 현실은 무의식 속 관념, 음, 마음이 나타내는 것이 현실이기에 사람들이 각자 자기 마음 속에 그 관념을 해결하지 않는 한 문제 해결을 안 됩니다. 어, 요즘 예비군에서 총기 난사 사건 일어났죠. 그랬더니 또 난리가 났어요. 그 총기 난사한 그 사람이 군대에 있을 때 관심병사였다는 거야. 그러면은 추적조사를 해서 예비군에 관심병사가 왔으니, 관심병사가 몇 명인데 해마다 얼마나 쏟아져 나오는데 그걸 추적조사해서 예비군 할 때 그 사람은 그러면 총을 안 줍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알아차리고 그러면 뭐 어떻게 조치를 할 건지. 음, 뭐 이렇게 되면, 그리고 막 그 당시에 총기 난사할 때 거기 있던 어, 사람들이 도망갔다. 아, 도망가지. 그럼 총 쏘는데 무섭죠. 응? 막 그런 식으로 누가 잘못했다 계속 추적하는데 잘못한 게 문제가 아니라 왜 그 사람이 그런 일을 저질렀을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람이 나 다 쏴 죽이고 나 죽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거든요. 내 부모 죽일 거야, 내 자식 죽일 거야, 아, 내 자식 나서 버려야지, 나 미혼모 해야지, 이렇게 원하는 사람 없어요. 머리로 안단 말이야. 그건 나쁜 거고 안 좋은 거고 그렇게 살면 안 돼. 근데 안 되는 거 다 알아요. 여러분 도둑놈이나 성폭행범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너 그거 좋은 일인 줄 알고 했지? 이렇게 물어보세요. 다 알아, 머리로는. 아는데 왜 하느냐? 이 마음 에너지가 올라와서 그걸 하라고 부추기면 참을 수가 없이 딸려가는 거야. 첫째, 그 놈이 난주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여러분, 이 몸과 마음은 내가 아닙니다. 참 나는 의식이에요. 그냥 순수 의식. 어떤 의도나 느낌도 없는 그냥 순수 의식이에요. 관조하는 의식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사람들은 그 마음이나 이 몸이 나라고 느끼니까 이 몸에서 올라오는 그 마음이 난 줄 알고 착각해 딸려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너무 에너지가 세니까 딸려가는 거예요. 난 줄 알아도 제어를 할 수 있으면 막 그 죽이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다 어, 이건 나쁜 거야 하고 누를 수 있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 너무 세진 상태에서는 이러면 안 돼 하면서 이게 난 줄 알고 그냥 딸려가 버리는 거예요.
사회적인 모든 문제들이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이 마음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분이 마음 공부를 해서 내 속에 그 죽이고 싶은 마음을 알았더라면, 죽고 싶은 마음을 알았더라면, 그리고 그 마음이 내가 아니고 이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관념인 줄 알았더라면, 그래서 분리하고 청산해서 에너지를 약화시켰더라면 저렇게 비극적인 일은 없죠. 응? 그리고 그분 주머니에서 나왔대요. 죽고 싶다고. 바로 그날 그 총기 난사해서 사람을 죽인 그날 나는 죽겠다고 이렇게 썼대요. 여러분 사람 마음속에는요, 이 마음은 음과 양이 파동해서 모든 게 나타나죠. 현실 세계는. 마음도 똑같아요. 죽고 싶은 마음과 죽이고 싶은 마음은 같이 있어요. 죽고 싶은 분들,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남을 죽이고 싶은 분들, 죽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남이 미운 분들, 내 자신을 미워하고 있고 미움받을까 봐 두려운 놈이 있는 거예요. 반드시 있죠. 그런데 그거를 마음 공부하기 전에는 자기 마음을 몰라요. 왜? 무의식, 마음이란, 무의식이란 그렇게 쉽게 알 수 있고 제어가 되면 여러분 사람들이 저렇게 당하고 살지 않아요. 세상이 이렇게 고통스럽지 않다고. 사람들은 마음에 대해서 너무 만만하게 보는 경향이 있어. 내가 마음을 지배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게 지배됩니까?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는데 짜증이 올라와요. 분명히 이 짜증 부리면 안 된다는 거 알아요. 못 참죠? 부리잖아요. 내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잖아요. 그 사소한 짜증 하나도 내 뜻대로 안 돼요. 응? 어, 또 인터넷에 보니까 선생님이 막 떠드는 학생한테, 고삼 학생한테 제자리에 앉으라고 했더니 이 학생이 분개해서 발로 옆구리를 찼대요. 선생님 옆구리를. 두 번인가 가격해서 그게 때, 그게 막 이슈가 되면서 스승의 날 스승을 존경하지 않는다고 막. 그 학생이 스승을 존중해야 된다는 거를 모르지 않아요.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에서 올라오는 그 분노 에너지. 그 분노가 왜 생겼을까요? 어린 시절부터 자라면서 나보다 윗사람한테 당한 기억이 많은 거예요. 나보다 윗사람, 즉 엄마나 아빠나 나보다 어른인 분한테 심하게 당했던 그 관념이 있어요. 놈이. 그 놈이 그냥 떠버리니까 알아차리지를 못하고 그 에너지가 너무 세니까 머리는 안 된다는 거 아는데 그 순간에는 모르는 거죠. 그 순간에는. 여러분 성폭행범이 성폭행 하는 거 나쁜 거 모르겠어요? 알죠? 근데 그 욕구가 올라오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은 에너지니까 아주 센 에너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깨닫기 전에는 그 몸과 마음의 노예이지 주인이 아닙니다. 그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놈, 그 관념에게 끌려 질질 끌려다니는 게 중생이에요.
그걸 알아차리고 내가 아니라고 인지하고 분리하고 그거를 내가 조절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게 바로 마음 공부예요. 마음 공부가 되면 될수록 몸과 마음을 나라고 인식하는 그 인식체계에서 벗어나서 나는 의식이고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 마음과 이 몸은, 몸에서 일어나는 이 느낌은 내가 아니라고 자꾸 분리하고 그거를 그 마음 에너지를 컨트롤하게 되고 마음 에너지를 따라가지 않게 됩니다. 바라보게 되고 청산하게 되는, 음, 그게 바로 이 마음 공부인데 현대인은 마음 공부를 하지 않죠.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마음이 사실은 자기 현실을 만들기 때문에 그게 모든 건데 머리에 공부를 해서 출세하고 잘 살 수 있다, 돈만 벌면 잘 산다 이런 관념이 지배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마음 공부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혼탁해지는 거야. 자기 마음을 모르니까. 그리고 마음은요, 속입니다. 자기 마음을 그대로 순수하게 드러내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왜? 드러나는 순간 죽기 때문에 마음은 가식을 써요. 누구든지. 그게 에고예요. 안 죽으려고. 내 속에 살인자 같은 마음이 있으면 그 위에 천사 같은 마음으로 덮어요. 착한 마음으로. 착한 마음이 있으면 그 위에 남을 죽이고 싶은 살인자의 마음으로 덮어요. 퇴폐적인 마음이 있으면 고상한 마음으로 덮어요. 고상한 마음이 있으면 그 위에 퇴폐적인 마음으로 덮어요. 그래서 보여지는 거와 안에 들은 거는 정반대, 음양이 같이 들어있어요. 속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 속에 속아요. 자기 스스로도 속는 게 에고입니다. 자기 무의식을 알아차리고 그 무의식, 잠재의식을 열어서 자기 마음을 보고 인정하고 이 에너지를 발산해서 청산하는 게 바로 마음 공부인데 현대인이 그걸 하지 않으니까 현실에서 그 너무나 세진 그 관념, 마음 에너지가 일어날 때 그 마음 에너지에 휩쓸리게 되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사회 문제는 어떻게 밖에서 해결하는 문제가 아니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으로 들어가서 각자 자기 마음속에 올라오는 그 마음을 보고 그 마음 공부를 통해 청산해야 될 문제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동영상 강의에서 잔혹동시라고 초등학교 어린, 어린아이가 음, 학원 가기 싫은 날에서 엄마를 죽이고 싶다는 내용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기 마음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인정했잖아요. 그렇죠? 이 아이는 마음 공부가 쉽게 될 아이예요. 왜냐하면 일단 이게 인정했어요. 내 마음을 인정하기 쉽지 않아요. 그 마음이 없는 아이는 없어요. 다 있어요. 하지만 엄마 아빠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 시비 분별의 관념으로 누를 뿐이지 엄마를 정말 죽이고 싶고 미운 마음이 누구나 있어요. 내가 싫은 걸 시키는데 행복합니다. 이런 아이가 어디 있겠어요. 솔직하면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죠. 머리 공부를 통해서 현대에서는. 근데 이 아이는 부모가 분별심이 없으니까 솔직하게 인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인이 저런 마음 가지면 안 되는데 거부감을 일으키는데 사실은 먼저 그렇게 인정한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빠진 거예요. 이 아이에게 그런데 그 마음은 네가 아니야.
관념이야. 네 무의식 속의 관념이야. 그걸 청산하는 요령만 가르쳐주면 바로 그 다음에 알아차려지고 청산이 되면 그 마음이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현대인은 어떻게 하냐면 그런 마음이 올라오면 어떻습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헉, 내가 이렇게 엄마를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 내가 이렇게 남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 훅 누르죠. 얘기 안 해요. 죽어도 얘기 안 해요. 표현 안 해요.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점점 세지는 거예요. 관념이. 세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언젠가 참다 참다 폭발하게 되죠. 여러분, 생리현상이에요. 이 마음은 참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에너지는 발산이 돼야 되는데 계속 눌러서 참다 보면 이게 어느 날 폭발해요. 여러분, 대변 소변 참을 수 있습니까? 똥오줌 참다 보면 어떻게 돼요? 싸게 돼요. 정상적으로 처리해야 되죠? 어디? 화장실 가서 남 안 보는 데서. 똑같아요. 이 마음 에너지도. 추하고 더럽고 선하고 악하고 좋고 나쁘고 모든 마음 에너지를 그렇게 배설물처럼 감정의 배설물로 처리하는 방법을 배워서 처리해야 될 것이지, 그거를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아니야 인정 안 하고 누르면 누를수록 이 관념 에너지는 점점 세져요. 그래서 현실에서 터지는 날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총기 난사를 한다든가 부모를 죽인다든가 선생님을 막 때린다든가 폭행을 한다든가 성폭행을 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그 관념의 에너지가 나를 지배하게 되면서 너무나 커진 에너지가 지배하게 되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부작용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그런 사건들이 막 터질 때마다 너무 안타까운 게 현대인들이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다들 각자 마음 공부하면 해결될 문제를 밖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없어요. 옛말에 그런 말 있죠? 도둑놈 한 명을 열 명의 경찰이 못 잡는다고. 열 명이 아니라 백 명, 천 명이 못 잡습니다. 어떻게 그 사람만 쳐다보고 있나요? 해결 안 돼요. 오직 다 해답은 각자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서 자기의 무의식을 보고 무의식 속에 올라오는 그 어떤 마음도 내가 아님을 알아야 돼요. 선한 마음이든 악한 마음이든 어떤 마음, 퇴폐적인 마음이든 고상한 마음이든 내가 아님을 알고 청산해내야 더 이상 내가 그 마음에 끄달려서 어떤 현실에서 부딪힘이 일어나고 현실의 어떤 어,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 한 분이라도 더 이 마음 공부를 하는 길이 우리 사회가 편안해지는 길이에요. 여러분, 자운선가가 이렇게 존재하는 거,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계속 똑같은 말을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계속 동영상 올리죠. 왜 그렇습니까? 제발 좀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라고. 우리 국민 모두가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서 자기 마음을 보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 민족은 변할 거예요. 이건 어떤 위대한 인물이 나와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정치로 되는 것도 아니고 돈을 들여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각자 다 신입니다. 신성이 내면에 있어요. 각자 자기 우주의 주인이에요. 각자 자기 우주를 닦고 자기 마음을 바라보고 신성에 다가가고 자기 참나인 본성에 다가갈 때 각자의 우주가 맑아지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신성이 모여서 이 사회를 이루고 국가와 민족을 이루는데 우리 민족이 살 길이 있고 이 혼탁해진 사회가 밝아집니다. 여러분 부디 꼭 한 분이라도 더 마음 공부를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